논어 첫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학이편 일 장부터 삼 장까지 보겠습니다. 학이편은 논어 전체 이십 편의 그 처음 장이죠. 논어는 각 편명이 붙어 있는데 뭐 학이, 위정, 팔일 뭐 이렇게 붙어 있는데 그건 별 의미가 있지 않고 처음 나오는 글자 학이, 그걸 따서 임의적으로 붙인 그 일종의 그 표시하는 글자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서양에서는 이거를 그냥 편을 번역하지 않고 일 다시 일, 이 다시 일 이런 식으로 넘버를 매기고 있죠. 음, 여기 보면 이제 원문에 보면 범 십육 장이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써 있단 말이에요. 이 범이라는 건 이제 학이편의 전체가 십육 장인데 이걸 표시하는 거죠. 이 범자가 일반적으로는 문맥을 처음 표시할 때 문장을 시작합니다라는 기능어란 말이에요. 아니면 문단이 바뀔 때 새로운 문단이 시작한다는 그걸로 쓰는 말인데, 이것처럼 십육이라는 구체적인 숫자가 뒤에 오면 모두 다 뭐 이런 뜻입니다. 모두 십육 장이다. 전체가 십육 장 이런 뜻으로 명확한 실사의 의미를 갖습니다. 하여튼 자활, 학이 시습지면 불역 여로와, 유붕자 원방내면 불역 낙호와, 인부지이 불운이면 불역 분자호와. 어, 누구나 다 아는 그 유명한 문장이죠. 글자 풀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은 뭐 배우는 거죠. 배우는 거. 배우는 건데, 어, 이건 일단 선배들이 한 것을 자체를 따라가는 것 때문에 본받다, 단순히 외우다 이런 뜻이 아니고, 글자를 외우고 그런 뜻이 아니고 본받다 아니면 깨닫다, 모르는 걸 깨닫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이제 그 시자가 이제 문제인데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아마 때에 맞게, 타임리라 그러죠. 때에 맞게 배운 걸 때에 맞게 적용을 해서 실천을 해야 됩니다. 뭐 오늘 배운 거 아무 때나 가서 써먹으려고 그러는 경우가 있죠. 처음 배운 사람들은 그런 게 아니고 적절한 상황에 맞춰서 그것에 맞게 행동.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배운 거를 적절한 상황에 맞게 그때 자기가 나이에 맞게 아니면 계절에 맞게 아니면 때에 맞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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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황에 맞게 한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습지 익히다, 배운 걸 익히고 실천하는 거죠. 지자는 앞에 학을 받기도 하고 그냥 습을 동사 표시해주는 조사로 읽기도 합니다. 배우고 때에 맞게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열은 이, 이 마음 신변에 있는 기뻐할 열자죠. 그 공자시대 때만 해도 한자가 많지 않아서 가차라 그러죠. 여러 가지 글자를 빌려 쓰고 했는데 그 표시입니다.
불역호화, 여기 보면 불역호화, 불역호화 문, 문장 패턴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죠. 그래서 기쁘지 아니한가. 이, 이, 이 역자는 또한이라고 번역을 하는데, 여기는 아마 강정으로 이, 쓰이는 걸로 보는 게 아마 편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거 A로 보고, 두 번째 B를 보면 유붕에서 끊어야 됩니다. 유붕이 자원방, 금방이 아니라 원방이죠. 멀리서 찾아오면 즐겁지 아니한가. 유붕에서 유자 이제 문제인데, 유자는 한문에서 많은 경우 명사 앞에 붙는 이제 조사, 의미 없는 조사 쓰이기도 하고, 여기 다른 판본에 이제 우붕으로 나와 있어서 벗을 나타내는데, 우붕이라는 게 용례가 없단 말이에요. 별로 보이질 않아요. 아마 이건 아마 붕우에, 붕우라는 글자를 이렇게, 이렇게 뒤집힌 게 아닌가, 그렇게 봐야 될 듯 싶습니다. 이 부, 붕은 이제 동문, 같은 스승 밑에서 같이 공부한 동료를 이제 붕이라고 그러고, 우는 동지죠. 뜻을 같이 한 사람, 약간 의미 차이가 있지만 여하튼 논어 전반을 통해서 붕우라는 단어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거 아마 붕우로 보는 게 옳을 듯 싶습니다. 벗이 먼 곳으로부터, 먼 곳에서 찾아오니 즐겁지 아니한가. 이 열은 내면의 기쁨, 자기만이 느끼는 기쁨, 락은 그 즐거움이 밖으로 표출되는, 드러났을 때 쓰는 말이죠. 그리고 세 번째 C는 남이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성내지 않는 것. 내가 성내지 않으니 또한 군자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제가 군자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 문틀이 불역호와 다음에 열이나 락이나 들어가는 글자가 서술형이 들어가기 때문에 군자도 아마 군자가 아니겠는가가 아니라 군자스럽지 않은가, 뭐 이런 군자답지 않은가 이렇게 봐야 될까요? 서술형으로. 그래야 문장에 아마 이 서로 대꾸가 맞을 겁니다. 뭐 워낙 유명한 말이라 뭐 설명이 없을 것 같은데, 여기에 이제 몇 가지 고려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이게 언제 말했는지가 이거 확실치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음, 젊을 때 얘기했는지, 공자가 늙을 때 얘기했는지 이것도 확실치가 않고, 또 하나는 A, B, C가 같은 때 얘기했는지 아니면 다른 때 얘기한 걸 같이 모아놨는지 이것도 확실치가 않습니다. 요거에 따라 의미가 달라질 수 있거든요. 또 하나는 누구에게 말했는가가 이제 확정이 잘 안 되죠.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주는 말인지 아니면 스스로 혼자 한 말인지가 명확하지 않죠. 혼자 했다고 치더라도 젊었을 때 한 말인지 늙었을 때 한 말인지 이게 명확하지 않죠. 근데 일반적으로 이거를 이제 그 일관된 말로 보고서 이 세 개를 공통되는 말을 이제 학으로 보는 거죠.
학문을 해서 실천해서 느낀 어떤 기쁨, 그것이 이제 다른 사람에게 감화력을 미쳐서 친구가 찾아오는 것, 그리고 앎이 어떤 그, 그 앎에 빠진 즐거움과 이 보람 때문에 남이 알아주던 인정에 상관이 없이 스스로 이 고-, 공부를 계속 해나가는 태도. 그래서 학을 이 키워드로 삼으면 이걸 일관되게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아, 여기서 그 얘기하는 학이 단순히 책을 배우는 즐거움에 그치지 않는다는 게 너무 명확해집니다. 논어를 통해서 이 딱 펼치면 제일 먼저 나오는 글자가 학이기 때문에 이 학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하고 있는데, 공자가 얘기하는 것은 평생 동안 배우고 평생 동안 이 어떤 그 즐거움을 느끼는 것인데, 그것은 그 문헌 공부가 아니라 윤리적인 태도, 아니 심미적인 것까지 포함해서 그걸 평생 동안 배우고, 어, 이 실천해 나간다는 걸로 아마 보는 게 이 논어 전체 읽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여기 학의 대상이 지금 정확히 언급이 안 돼 있죠. 당시에는 이거를 학이시습지하면 누구나 다 알아들었을 텐데, 어, 지금은 이제 그걸 알 수가 없는데, 오히려 학의 대상을 명시하지 않은 것이 이 학이라는 대상을 우리가 상상하는데 훨씬 도움이 되고 풍부하게 읽을 수 있는 그런 자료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장입니다. 유자왈 기위냐 효제요 이 호범상자 선이니 불호범상이 호장난자 미지위하니라. 군자 무본이니 본립이 도생하나니 효제야자는 기위인지 본녀인저. 음, 학이편 두 번째 유자가 바로 나오고 있죠. 유자라는 사람의 위상을 짐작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더구나 유자라고 존칭을 붙이고 있죠. 아마 유자 제자들이 이거를 편집을 했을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이제 유자를 높인 걸 보면 이 유자가 유약이라고 하는 공자의 제자인데 말년의 제자입니다. 말년에 그 제자 가운데 제일 유명한 사람이 증자가 있죠. 증자 뒤에 나오는데 증자보다 열 살의 유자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증자분의 선배인 걸 알 수가 있죠. 이 사람이 공자말 바로 뒤에 나오는 걸 보면 비중이 커서 아마 유자 계열의 제자들이 공자 논어를 편집하는데 중요한 참여를 한 걸로 알 수가 있습니다. 유자는 학이에만 세 번 정도 언급이 되고 그 다음엔 뭐 보이질 않죠. 네. 유자의 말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 순자에 보면 그 유자란 인물에 대해서 그 재밌는 게 나오죠. 유자는 그 공부에 굉장히 열심히 한 사람이라 누워있는 걸 싫어해서 누워있질 않고 졸음이 오면 손바닥에 이거 숯불로 지져가면서 공부를 했다는, 고학을 했다는 그런 인물이죠.
기위냐, 사람 됨이 어른에게 효도하고 어, 윗사람에게 공경하면서 그 윗사람들을 범하는, 이 치받는다고 그러죠. 요, 요즘 하면 뭐라 그래요? 들이받는다 그러죠. 속된 말로. 윗사람을 어, 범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드물다. 윗사람을 범하기를 좋아하지 않으면서 그 윗단계인 난을 일으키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있지 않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글자가 호자예요, 호자. 보통 사람 같으면은 그 사람이 효하고 제하면서 윗사람을 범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을 텐데 이 사람 뭐라고 얘기했어요? 윗사람을 범하기를 좋아한다고 얘기했거든요. 뒤집으면 무슨 말이에요? 효하고 제한 사람도 들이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이, 아니, 들이받는다는 말이 좀 정하고 윗사람을 범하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예요. 뭐 한다는 얘기예요? 좋아하지 않는다는 얘기지. 무슨 얘기인가 하면 옛사람들은 효도하고 그 제하, 제하는, 공경하는 그 아랫사람들은 윗사람이 잘못했을 때 윗사람에게 간언합니다. 범해요. 근데 윗사람이 그 잘못을 반복적으로 했을 때 그때 반복적으로 하면 반복적으로 범하느냐? 그렇지 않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범합니다. 그러나 이제 세 번이라고 그러죠. 세 번, 두 번까지 간언해서 세 번까지 안 되면 이제 뭐 울면서 따른다든지 울면서 그만둔다든지 얘기가 이제 그것 때문에 해석이 엇갈리면 어떤 그 호입니다. 호. 좋아하지 않는다는 얘기지 할 일은 자기 한다는 얘기, 이거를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 이 불로한 사람이 장난 그 윗단계인 이건 수사, 이때 호는 앞에 거와 달리 수사적인 의미의 강조입니다. 난을 좋아할 리가 없죠. 있지 않다. 군자는 근본에 힘쓴다. 그래서 군자는 아마 뒤에 위인하고 관련시켜서 보면 덕이 있는 사람, 덕을 갖춘 사람으로 봐야 될 겁니다. 근본에 힘쓰니 근본이 확립이 되면 이 자는 즉위로 썼죠. 그렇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근본이 확립되면 도가 생겨난다. 이 도는 뭐 도를 터득했습니다. 나는 도를 들었다. 그런 도가 아니라 어, 살길, 실질적인 방법, 살아가는 길, 이렇게 실질적으로 평이하게 해석해도 될 겁니다. 근본이 서면 에, 뭐라 그럴까? 자기가 행해야 될 길, 방법을 다, 방법이 다 생겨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효제라고 하는 것은 주자 같은 경우는 인을 행하는, 이걸 행자로 봤죠? 인을 행하는 근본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여기에 이 문자로만 보면 인이라는 글자가 처음 등장합니다. 이 공자 사상에서도 그렇고 논어에서 굉장히 중요한 말이 인이기 때문에 인이라는 말이 처음 나왔으니까 인에 대해서 특히 송나라의 학자들이 이제 파고 들어갔죠. 인은 인간의 덕성의 핵심이기 때문에 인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이, 이 논어를 보는 방법이 달라지잖아요. 근데 여기에 효와 제라는 게 등장을 했어요. 그러면 효와 제를 인과 어떻게 관계 설정을 하느냐가 이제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송대 사람들은 인을 핵심으로 놓고 효제를 하위 범주로 놓은 거죠. 그러니까 인이라는 본질이 있고 효와 제라는 현상으로 체형의 논리라고 했는데 그렇게 설명을 한 거죠. 근데 그게 뭐 좋은 설명이긴 하고 이 인을 보는 말이기도 뭐 방법이긴 한데 이 위자를 행자로 안 보고 그냥 설명으로 보는 거죠. 효제하자는 그 인이 되는 근본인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효제와 인이 이꼬로 관계가 되는 거예요. 효제는 인이다. 이것도 송나라 사람들과 다르지만 그 나름대로 왜 근본이라고 그랬으니까 효제가 근본이라는 얘기거든요. 근본이고 근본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인이다. 이렇게 공식이 성립되는 거죠. 이게 왜 말이 되냐면 유자가 공자를 닮아서 공자 제자들이 나중에 공자가 그 돌아가신 다음에 유자를 이제 공자의 그 재림으로 보고 살아계신 것처럼 해서 이제 모시겠다라는 이제 남아있는 걸 보면 유자가 공자를 잘 따랐던 건 사실인 것 같은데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효제를 어디에 한정하고 있죠? 범상과 장난으로 한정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효제를 윗사람을 범하는 문제로 이 제한을 시켜두면 인이라는 문제가 너무 이렇게 협소해집니다. 공자가 위인이나 그 이걸 행인으로 보던 인이 되는 것으로 보던 인을 협소하게 얘기할 가능성은 굉장히 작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이건 아마 인이라는 걸 그 거론하기보다는 인이라는 글자가 사람 인자하고 이게 서로 바꿔 쓰게 됐거든요. 그래서 앞에서 기위인야로 시작을 했으니까 뒤에 가서도 이걸 다 걷어들이는 정리하는 말로 효와 제라는 것은 사람됨의 근본일 것이다 라고 해서 앞에 말을 paraphrasing, 되풀이해서 한 말로 보는 해석도 있습니다. 아마 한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주로 해석을 했는데 이 의견도 귀 기울일 만한 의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 장입니다. 자활, 교언영색이 선의인이니라. 말을 교묘히 하고 낯빛을 예쁘게 꾸민 것은 인이 드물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교언영색은 태도이기도 하고 교언영색하는 사람을 가리키기도 하죠. 어쨌든 그러한 태도건 사람이건 인이 드물다, 이게 되는 거죠. 음, 교자하고 영자 자체에 나쁜 뜻이 있는 건 아닙니다. 다만 공자는 여기서 인이라고 하는 내면이 있으면 밖으로 드러났을 때 온화하고 어, 부드러운 태도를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내면이 없이 꾸미는 태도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얘기를 한 거죠. 근데 말을 선의 인이라고 해서 선자를 앞으로 돌리고 어, 인자를 나중에 써서 강조를 하긴 했습니다만은, 아, 여기서 강조하고자 하는, 강조한 것은 그 교언영색이 아니라, 아, 공자의 어떤 온화한, 그러니까 말을 저, 박절하게 안 하는 거예요. 인이 없어! 라고 절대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인이 드물다 해서 온화하게 얘기했다는 걸 아마 공자의 전형적인 어투로서 기억해 둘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어, 논어를 통해서 계속 반복되는 게 교언. 말 잘하는 사람, 말을 꾸미는 사람, 언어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말 잘하는 사람에 대해서 공자가 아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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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합니다. 그래서 뒤에 가면 목눌이라 그래서 나무처럼 말없이 말이 더듬더듬 하는 사람을 공자가 좋아했죠. 군자 다음으로. 그러니까 이 글은 다음에 나오는 그, 그 언어와 행태에 대한 전반적인 대전제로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첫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